안녕하세요. 유명숙입니다. 내일이 Thanksgiving, 미국의 커다란 명절인데 집 안팎 분위기가 을씨년스럽기만 합니다. 겨울을 재촉하는 비가 하루 종일 내리고 있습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매일 급증하면서 주변에 친분이 있는 분들의 확진 소식도 늘어만 가고 있죠. 아이들의 방문도 조심스럽기만 한데 다행이라고 해야 하나요? 이번 명절엔 두 아이 다 못 온다고 합니다. 이 와중에 큰애 부부는 서부 여행에 한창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다 큰 자식을 뭐라 할 수도 없고 아무튼 이번 가족 모임은 연말에 이곳 시카고에서 하기로 했습니다. 아무리 바이러스가 극성을 부린다 해도 직계 가족까지 안 보고 살 수는 없겠죠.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가 우리 인류의 삶을 이렇게나 바꾸고 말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묵상 에세이는 일기에 남기고 싶은 시간입니다. 저자 김한효 목사님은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하루의 일상 속에 주님을 만나면서 느끼는 감흥과 깨달음을 매일의 일기에 남겼습니다. 하나님은 일상의 삶 속에서 수많은 선물을 주시는데 이러한 것들을 기록에 남긴다면 좀 더 민감하게 기억할 수 있고 더 많은 감사와 영광을 돌릴 수 있다는 거예요. 저자는 이러한 내용을 그림과 함께 에세이 형식의 기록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평범한 일상 속에 감추어 두신 하나님의 보물을 찾을 수 있는 하나의 비법이라고 할 수 있죠. 성경적 치유는 상처를 지우기보다 은혜와 감사의 기억으로 대체할 수 있다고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케이프 닥터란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갑자기 강풍이 불면 나뭇가지가 꺾이고 얼기설기 엮어놓은 집들이 한꺼번에 무너집니다. 이런 강한 바람을 남아프리카 공화국 케이프타운에서는 닥터라고 부릅니다. 일명 케이프 닥터입니다. 이 풍랑은 도시의 모든 더러운 공기를 깨끗하게 청소하며 쓸고 가기 때문입니다. 케이프 닥터가 불고 가면 보이지 않던 먼 산들이 또렷하게 눈에 들어옵니다. 공해 없는 청명한 공기를 마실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라는 찬송가 가사가 있습니다. 풍랑이 세차게 불어오면 정신없지만 지나가고 나면 그 덕에 많은 것이 정화되듯이 고난의 풍랑을 경험할 때 우리 신앙도 철이 듭니다. 주님은 풍랑의 수술칼을 들어 우리 죄악의 종양을 제거하고 시원하고 건강한 은혜의 세월들을 되찾게 하십니다. 고난의 풍랑은 여기저기 오염되었던 죄악의 매연을 깨끗이 청소합니다.
그래서 맑고 높아진 가을 하늘처럼 청명해진 공기를 들이마시면 속이 다 시원한 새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고난의 풍랑은 우리 고질병을 치료하는 닥터입니다. 타성에 젖어 둔해진 우리가 기도의 무릎을 꿇게 하시며 영적 게으름과 죄악의 오염을 말끔하게 청소하게 하는 주님의 바람에 감사할 이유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묵상 제목은 남겨두신 그루터기 은혜로 회복될 증표입니다. 느부갓네살이 두 번째 꾼 꿈도 다니엘이 해석을 해 주었어요. 당시 느부갓네살 왕의 권세는 하늘 높은 줄을 몰랐고 그러한 왕에게 심판이 임하지만 칠 년이 지나면 회복이 되고 공의와 긍휼을 베푼다면 그의 죄가 사하여질 거라는 권면을 해줍니다. 이렇게 꿈을 통해 경고를 했지만 왕은 여전히 자신의 능력과 권세에 빠져 있었죠. 드디어 하늘에서 심판의 메시지가 들리고 왕은 궁에서 쫓겨나 들짐승과 함께 사는 아주 비참한 상황에 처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왕은 하루아침에 가장 낮은 자리에 처하게 된 거죠. 그러나 그 뿌리에 그루터기를 땅에 남겨두고 쇠와 놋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 두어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서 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리라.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은 이렇게 그루터기를 남겨두셨어요. 다행히도 왕은 자신이 처한 비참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찾게 되죠. 하늘을 우러러보면서 하나님의 주권과 권세를 인정하게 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 했듯이 교만하기만 했던 그가 하늘의 왕을 찬양하고 경배를 하자 그의 총명이 돌아오게 된 겁니다. 나라의 광명과 위엄이 돌아왔고 모사와 관원들이 찾아와 다시 세움을 받습니다. 한때 비즈니스를 왕성하게 하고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면서 어느 순간 하나님보다는 제 자신을 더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자연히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고 잘못된 판단으로 이런저런 아픔을 겪게 되었죠. 많은 것을 잃었지만 긍휼이 많으신 주님은 저를 깨닫게 해주시고 귀한 그루터기를 남겨주셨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교만한 저를 다루시기 위한 훈련이었고 회복의 은혜를 베푸시는 하늘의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삶으로 바뀌었습니다. 위대한 설교자 헬무트 틸리케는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모든 희망을 잃고 빈 털터리가 된 사람이 하나님이 전부이심을 배울 수 있다 라고요. 반드시 이루어지는 하나님 말씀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순종하게 되기를 소망하면서 여러분들 다음 시간까지 샬롬.